토요일 날 웨딩 촬영하는데요.
수정씨는 브이로그 찍는 중이다.
두 번째 웨딩 촬영하는데요. 이제 강아지랑 같이 웨딩 촬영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준비물이 있는지. 그 숙소에 혹시 그 이불에 오줌 쌀 수 있어가지고 기저귀를 챙겨주고 배변 패드 챙겨줍니다. 그리고
래퍼처럼 말하는 수정씨.
수건, 꾸미 수건, 그 다음에 꾸미 옷, 꾸미 옷 챙겨줍니다. 그 다음에
아동스러운 팬티가 나와서 당황하는 수정씨다.
반지 좀 뺄게요. 그 다음에 빗, 그 다음에 사료 고구마 이렇게 챙겨줬습니다. 그리고 저 옷 같은 거는 남자친구가 챙겨주고요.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배변 패드, 기저귀. 딱 꿈이고요. 얘랑 저랑 이제 웨딩 촬영하러 갑니다.
뜬금없이 자랑하는 수정씨다.
그리고 얘는 둘째 신땅콩이에요. 얘는 첫째 신쭈꾸미. 개인기 보여줄게요. 얘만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개인기거든요. 잘했어요. 땅콩이는 질투가 많아요. 땅콩아, 너 질투 많지?
유튜브 각을 위해서 억지로 잡는 수정씨 인성이 보이는 것 같다.
맞지? 가만히 있지를 못해.
지금은 새벽 4시 50분, 수정씨는 공복유산소 하기 위해 헬스장을 가는 중이다. 얼굴이 부어서 깜짝 놀란 수정씨. 갑자기 주위를 둘러본다. 런닝머신 30분 한 뒤 강하니 팔뚝 운동하려고 하는 수정씨. 화면에 나오려고 노력 중이다. 5분 정도 안 쉬고 뒤에서 박수 치는 운동하는 수정씨. 옆에 헬스트레이너 있어서 불편한 수정씨다. 너무 아파서 울려고 하는 수정씨이다. 아침 8시까지 학교 출강 가야 되는 수정씨 정신을 놔버린 모양이다.
오니? 네, 그렇습니다.
학교 도착해서 마지막 관종짓 하는 수정씨.
학교 도착했습니다. 이제 정신없어서 영상을 못 찍을 것 같네요. 화이팅!
율곡이 친구가 운전해서 부산 가고 있는 중이다.
우와, 대박. 꿈이야, 엄마, 꿈이야, 꿈이야.
숙소에 도착한 수정씨는 흥분을 감추지 못한다.
저 여기가 창문이고요. 와, 어머. 일단 야, 꿈이 이리 와봐요.
어버버한 수정씨는 말을 하지 못한다.
침대. 침대입니다. 신났어요. 꿈이 숙소예요. 인혁이 형이랑 꿈이랑 코코넷 할 거예요.
비주얼 달인 신쭈꾸미. 이쁜 숙소에서 사진 찍어주고
너무 예쁜데?
꾸미 냅두고 이재모 피자 먹으러 서면 가는 수정씨.
저희 이재모 피자 먹으러 갈 거고요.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이재모 피자 도착한 수정씨.
아, 사람들아, 이쁘지 않아요? 이쁘면 좋아요. 안 예쁘면 안 좋아요. 네. 싫어요.
수정씨는 피자를 기다리면서 유튜버 놀이를 하고 있다.
영상 이 오빠 배고프고 담배를 안 피잖아? 그럼 생리해.
반응이 없어서 당황하는 수정씨다.
네. 공주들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지금 가라고?
당황하는 수정씨. 반응이 개떡 같아서 빡친 수정씨다.
빨대 없다. 이재모 피자고요. 얘 이름은 뭐라고요? 이재명이요? 이재모. 얘는 불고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모 피자.
치즈가 안 끊어져서 당황하는 수정씨다. 이 상황이 너무 웃긴 수정씨.
먹는데 집중할게. 빠빠이. 저희 산책 갔다가, 어? 그래. 산책 갔다가, <laughs> 산책 갔다가, 이제, 산책 갔다가,
관종짓을 너무 많이 해서 짜증난 신쭈꾸미. 머리가 안 굴러가는 수정씨이다.
이제, 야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화이팅! 꿈이야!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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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해고요. 이거 해? 이거 이름 뭐라고요? 강어회? 초장, 매운탕, 초밥 먹으라고. 이렇게. 그 다음에 19세는 마시면 안 돼요. 별빛 청아. 야, 임마! 야, 임마. 화났어? 야야야야야야!
빡친 신쭈꾸미이다.
놀랬다. 미안해.
술 많이 마시고 아침에 일어나서 메이크업 받는 수정씨. 연예인이 되는 기분이라서 기분이 좋은 수정씨이다.
점점 이뻐지는 수정씨. 선생님의 실력이 장난 아니다. 말이 많아서 선생님이 힘드실까봐 걱정된다. 그렇지만 수정씨는 굴하지 않고 말을 한다.
유튜버여가지고.
아, 진짜요?
네, 구독자 50명밖에 안 되거든요.
말이 없어지는 선생님.
야, 기본 카메라도 이쁜데.
자화도취 중인 수정씨 노답이다. 자기 얼굴에 사랑에 빠진 모양이다.
지금 얼굴이 진짜 많이 부었지만 메이크업으로 커버를 했습니다. 아이씨, 전화 왔네.
인성 개판인 수정씨. 아무렇지 않게 영상을 다시 찍는다.
진짜 메이크업 진짜 잘하시고 10점 만점에 9점. 왜 9점만 줬냐? 저는 약간 조금 쉐딩을 원하는데 쉐딩을 안 해주셔서 그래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만족.
스냅 촬영 현장 아줌마스러운 수정씨와 김정은 코스프레한 예랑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네. 그대로 우리 손만 살짝 이렇게 잡아볼까요? 오케이. 우리 안에 깔깔이 괜찮으세요? 벗을까요? 여쭤보는 거예요. 이게 일부러 입고 찍으시는 건지.
입고 찍은 거?
네. <laughs>
외투를 벗으니 돼지 같은 예랑이.
입고 찍으셔도 되는데 혹시나 까먹었을까봐.
각자 할 말하는 작가님과 수정씨.
우리 그대로 손 살짝 잡고요. 이쪽으로 반번만 가볼까요? 오케이.
일본풍을 원했는데 북한 사람 같은 수정예랑이다.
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버하는 수정씨.
아니, 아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깜짝 놀랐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마주 볼 때 왜 안 나오지?
서로 붙어있으면 못생겨지는 예비 부부이다. 진짜 북한 사람 같다. 망했다.